소소한 이야기와 정보, 소소한 행복을 전합니다. 소소공방입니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요. 그중에서 정말 필요한 것이 있다면 역시 뭐니 뭐니 해도 돈이겠죠. 우리가 돈을 어떻게 모으고 관리하고 쓰는지 유용한 정보를 주고 계십니다. 돈비 매니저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There's a million things you could ask me for, but you.
공방지기님께서 좀 뭐 이렇게 일상에 좀 변화가 생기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혹시?
네. 티비에 거의 매일같이 나오다 보니까 알아보시는 분들도 좀 생기시고요.
네네네. 네네네.
여러분들이 전화도 주시고 저 스스로도 약간 외모에 좀 신경을 좀 써야 되나 이런 생각 좀 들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아, 근데 외모는 뭐 워낙에 지금 안 가꾸셔도 되는데 저는 얼굴이 너무 크게 나와가지고요.
아이고, 네. 네. 아, 제가 좀 작게 나옵니까?
네, 많이 당황했었습니다.
아, 네.
<laughs> 아, 그리고 오늘 그 요즘, 요즘 또 외모뿐만 아니라 또 뭐 관심사도 또 뭐 하나가 생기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전에는 티비를 보면서 혹은 그 여러 가지 매체를 보면서 제가 이제 관심 있는 과학이나 아니면 전공 가까운 거, 혹은 제가 이제 취미를 하고 있는 미술을 좀 봤었는데 요즘은 재미있게도 조금 주워들었다고 경제적 얘기가 나오면 막 이제 보게 됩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laughs> 아, 그건 너무, 아, 그럼요.
좋은 현상인가요?
너무 좋은 현상이고요.
네네.
우리가 좀 경제에 이제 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칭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가 행복이라는 것을 꼭 돈이 있어야 된다, 이건 아니지만 돈이 필수적으로 깔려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몇 가지를 잘 유념해서 생활하고 있다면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렇죠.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가 좀 준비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많은 전문가들도 이미 백 퍼센트
아, 저분은 저희 프로그램에 거의 고정으로 나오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또 주제를 하시는지 턱을 대고 앉아서 티비를 보고 계시고, 어, 뭐 막 놀라십니다.
뭐를 보고 놀라시는 거죠?
뭘 보고 놀라신 거죠?
아, 웬일이야.
정말 놀라신 것 같은데요.
네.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기준금리.
아, 네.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자막이 나오고 있고요.
또 인상했대.
그럼 다시 일상생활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진짜 왔네?
네.
어? 소소하면 대출게?
어떤 정보를 받으시는데 기준, 아, 금리 상환 가격이 얼마를, 아, 돈을 <laughs> 덜덜 떠, 네, 휴대폰 떨어뜨리면, 네.
음, 정말 놀라는 거죠.
아이고, 아이고, 저 휴대폰 어떻게, <laughs> 네.
갑자기 내야 되는, 갑자기 내야 되는 이자와 이런 게 많아지면.
네, 밥맛도 없으신 것 같네요.
그렇죠.
이거 내야 될 돈이 많아지면 괴롭죠. 네, 고민은 깊어가고 땅이 꺼지라고 좀 합, 한숨 쉬고 계시네요.
아이고.
반찬은 좀 좋은데요, 그래도?
아유, 뒷모습이 너무 안쓰러워 보여.
네.
아이고.
네, 악몽을 꾸고 계시는군요. 아이고, 네.
아, 저도 저런 경험이 있었어가지고 마음, 어, 많이 공감되네요.
아, 정말요? 네. 어떤 굉장히 과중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도 잘 못 자고 정말 이불킥이 저절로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럼요.
더군다나 이게 해결할 수 없는 돈과 관련된 거라면. 네, 아이고, 네.
저렇게 한숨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 좋은 가을날에, 아이고, 네. 너무 힘든 삶을 지금 살고 계신 건가요? 네. 뭔가, 아이고, 네. 잡아 당겨가지고, 네. 저것이 나의 사랑아 내려와라 이런 거면 좋겠는데, 아, 네. 대충 무슨 말씀인지 이제 감이 좀 오고 있습니다.
돈비가 내렸으면 좋겠네요.
네, 돈비가 막, 네, 돈다발 비가 막 날렸으면 좋겠는데, 아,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입맛도 없어지고 이거 잠도 못 자고 자꾸 뭔가 이렇게 끌어내리려고 하는 거 보니까 아까 뭐 문자 온 것도 보니까 은행에서 대출 상환금 혹은 이자를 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돈 물가 문제인가요?
그렇죠. 네네. 네네네. 네네네.
아니면 어떤 문제일까요?
아, 제가 봤을 때는 요즘 그 물가도 오르고는 있지만 물가랑 같이 하나가 더 오르고 있는 게 있어요.
네네네.
아까 우리 화면에서 보셨지만 바로 기준금리가 오르고 있습니다.
아, 기준금리, 기준금리.
네네.
우리 보통 군대 같은 데 가면 혹은 학교에서 체육 시간에 선생님이 기준! 그러면 기준! 하고 이렇게 딱 서가지고 하는데 금리도 그런 기준금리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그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 기준금리의 사전적 의미는 자금을 조달하거나 우리가 운용할 때 적용하는 금리의 기준이 되는 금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조금 어렵죠. <laughs> 그래서 좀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우리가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게 되면 그걸 대출이라고 하죠.
네.
예, 돈을 빌리게 되면 내야 되는 그렇죠.
이자가 있습니다.
이자가 있고, 예, 반대로 우리가 은행에다 적금이나 예금을 하게 되면 그렇죠.
네. 또 이자가 있죠.
돌려받는 이자가 있죠.
앞에 거는 적게 냈으면 좋겠고 뒤에 거는 많이 냈으면 좋겠고.
그렇죠. 많았으면 좋겠고, 이 두 가지의 금리에 적용되는 게 바로 기준금리다.
네.
이렇게 보시면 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기준금리는 곧 이자다.
그렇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예, 좀 쉽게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우리가 슈퍼마켓이나 시장을 가면 물가 뭐 가격표 보면 금방금방 알거든요.
네네. 그렇죠.
뭐, 뭐 지난번처럼 뭐 배추 한 단에 만 원, 만 팔천 원 이렇게 올라가면 어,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네네. 네네네.
이렇게 하긴 하지만 금리가 올랐다고 내 통장에 뭐 이렇게 막 많이 찍히는 게 아니라서 그 체감이 잘 안 되는데 금리가 많이 오르긴 했나요?
그렇죠. 맞아요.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통장에 이자가 찍히는 게 크지 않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갖지 않으신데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네. 음.
왜 그러냐면 어, 한국은행에 그 한국중앙은행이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기준금리를 보게 되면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지난해 이맘때쯤하고 비교해 보게 되면 약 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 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러면은
네, 네.
별로 안 옵니다.
쉽게 체감하기는 조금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 금리가 정말 이렇게 올랐는데 뭐 내가 얼마나 나한테 적용이 되는 거야.
네. 어떤 의미인지 정확하게 안 오죠, 이게.
그렇죠. 만약에 우리 공방지기님께서 대출을 백만 원을 받으신 거예요.
백만 원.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어, 작년 이맘때쯤이면 내야 되는 우리가 한 달 이자가 칠천오백 원이었었어요.
네.
예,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시점에는 이만 오천 원의 이자를 내야 되는 거예요.
어휴, 그럼 세 배가 넘네요.
그럼 거의 세 배 가까이가 증가한 거기 때문에 매우 많이 오르게 되는 거거든요.
예. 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이제 관심을 안 갖다 보니까 크게 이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큰 위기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백만 원에 칠천오백 원이라니까 작은 돈으로 보이지만 이게 천만 원이 되고 일억이 되면 어, 굉장히 커질 것 같은데 이렇게 금리가 자꾸 인상이 되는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네네네. 그럼요. 어, 금리가 인상하는 어, 이유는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어, 미국의 금리 인상입니다.
아, 미국이군요.
그렇죠.
네.
미국의 금리가 인상하다 보니까 어, 한국 금리보다 높게 되면 어, 한국에다 투자했던 외국인 투자자들이 돈을 빼나가서 미국에 투자를 하게 되면
아, 돈을 더 많이 주는 데다가 이제 돈을 갖다 놓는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한국의 주식시장이나 금융시장의 불균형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또 달러 강세랑 화폐 가치가 상승하게 되면 뭐 원자재라든가 곡물이라든가 육류 이런 값들이 상승하니까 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놓이기 때문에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 요인이 발생하게 됐고요.
네. 음,
어, 두 번째는 우리 그 코로나십구 때 소상공인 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금리를 낮춰놓고 어, 대출을 받으셔서 이 어려운 시기를 조금 극복하셔라 이렇게 좋은 취지로 했는데 반대급부가 생긴 거죠.
음. 네.
예, 대출 금리가 낮으니까 대출을 받아서 주택 마련을 하고 주식을 하고 코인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불균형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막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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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이게 듣다 보니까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같이 있는 양날의 칼 같아요. 예를 들면 아까 은행에 제가 돈을 빌릴 때는 적게 내고 싶고, 어, 은행에 내가 돈을 넣어놓고 이자를 받을 때는 많이 받고 싶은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많이 받고 싶긴 하지만 나라 전체 경제에서 봤다면 이게 나라에 어떤 영향을 좀 줄까요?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네네. 어, 나라보다는 어떻게 보면 우리는 가정경제가 더, 나, 내가 더 중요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굉장히 비슷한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아, 네.
이렇게 금리가 올라갔을 때 우리 가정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것이냐. 어, 첫 번째는 금리가 올라갔을 때는 현금이나 예금이나 뭐 적금 자산이 많은 분들한테는 어떨까요?
네. 좋죠.
그죠? 굉장히 좋잖아요.
네, 네. 많이 받, 많이, 아, 네.
예, 이자가 많이 높아지니까. 근데 반대로 대출을 많이 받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위기잖아요.
괴롭습니다. 네.
우리 급여 인상률은 거의 정해져 있는데 내가 내야 되는 이자가 높아지니까 예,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밖에 없는데요.
네, 동결입니다. 몇 년째. 네.
어, 더 큰 위험은 어떤 위험이냐면요. 많은 전문가들께서 어, 올해 말이나 내년 초가 되면 대출이자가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다라는 게 더 큰 위험이에요.
어우, 많이 올라가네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가정경제에서 이런저런 대출들을 많이 받으셨겠죠.
네.
그렇게 된 상황에 놓여 있는 가정이라면 어떻게 보면 더 큰 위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대부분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 돈으로 탁 사는 사람은 별로 없고, 이게 보면은 은행에서 많이 빌렸기 때문에 보통 집에 화장실하고 부엌은 내 거, 방 세 개는 은행 거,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런 상태로 가다 보면은 화장실도 은행에다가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은 상황이.
네네네. 네네네네. 아, 네네. 네네네. 이제 화장실도 공공 화장실을 써야 되는 <laughs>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네네네. 그러면 이 금리가 많이 올라가기 전에 빨리 대출을 갚는 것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네네. 예, 대출을 갚는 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현재 내가 가지고 있는 대출이 고정지출 대출이냐 아니면 변동지출 대출이, 아, 변동금리 대출이냐 이 부분을 먼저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아, 네네네. 네네.
고정금리는 대출을 받았을 때 그 금리가 고정이 되어 있다.
고정이 되어 있는 거. 네네.
그래서 그게 만기까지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변동금리는 일정 주기마다 지금처럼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금리가 변동이 된다.
네.
예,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고정금리는 일단 처음에 대출을 받게 되면은 금리가 좀 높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높다라는 장, 예, 예, 그렇죠.
아, 무조, 무조건 저는 고정을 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되겠네.
높지만 변동되진 않는다.
아, 네네네.
예, 이런 부분들이 있고, 변동금리는 처음에 만약에 기준금리가 낮을 때 대출을 받았을 때는 이자가 낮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네. 네. 네.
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기준금리가 계속 상승하게 되면 대출 이자도 상승하게 되는, 예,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대출을 받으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고려하셔서 대출을 받으셔야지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조금 대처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대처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뭐 보통 사람들의 마음은 이렇게 금리가 그렇게 급격하게 변하지 않을 때는 변동금리도 괜찮긴 하겠지만 요즘처럼 금리가 이렇게 확 올라가고 막 변동이 어떻게 될지 모를 때는 고정금리를 선호하겠는데 사실 은행은 변동금리를 하고 싶어 할 거고 어, 개인들은 고정금리를 선호하겠고 이런 게 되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근데 이게 고정금리가 너무 높으면 예, 잘못되면 또 과도한 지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우리 가정경제 상황에 맞는 그리고 예측 가능한 좀 대출금리를 선택하는 방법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음. 아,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 네네. 네.
또 요, 요즘같이 어, 이렇게 금리가 높아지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어, 우리가 숫자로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우리 공방지기님께서 주택담보대출을 만약에 삼억 팔천을 받았어요. 예, 그런데 많은 전문가들처럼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와.
이렇게 됐을 때 우리 가정경제는 어떻게 될 것인지.
네.
예,
와, 사 퍼센트, 사억에 사 퍼센트면은 거의 일 년에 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데 저희 월급을 거의 그쪽에 다 이자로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생각하기도 싫은데요.
예, 맞아요. <laughs> 네네. 맞습니다. 뭐 생각하기도 싫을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은 일 년에 이자가 뭐 천육백만 원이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근로자의 그 연봉의 반이 나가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삼억 팔천만 원을 받고 사 퍼센트의 이자를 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라면 어, 우리가 사십 년으로 상환을 해야 될 경우에는 어, 약 백오십팔만 원 정도, 그다음에 삼십 년으로 상환을 해야 될 경우에는 약 백팔십만 원 가까이를 우리가 어, 매월 상환을 해야 되는 금액이에요.
와. 네. 저게 기간이 좀 줄어들수록 더 올라가는 모양이네요.
그렇죠. 만약에 이십 년 우리가 만, 납기, 만기다. 이렇게 되면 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급여 받아서 대출금 내고 나면 쓸 돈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정경제는 더 어려워지는 상황이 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상황일 때는 꼭 가정경제를 좀 조금 정확하게 파악해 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 그렇습니다. 그러네요.
생각 같아서는 저걸 빨리 어, 변동인 경우 빨리 돈을 많이 갚았으면 좋겠는데 이게 마음속으로는 하고 싶지만 없으면 상환을 못 하는데 어떻게 하죠?
네네네. 그렇죠. 이게 돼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물가도 오르고 있고 금리도 오르고 있고 또 여기에 대출도 있고 또 우리가 여유 자금이 없다라면 정말 막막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여지잖아요.
네. 어디 가서 돈을 좀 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럴 때 이렇게 위기에 처했을 때 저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었던 게 있잖아요.
아, 있었습니다.
어떤 거죠?
막 뒤져봐야 됩니다.
맞아요.
네.
뒤져봐야 돼요.
네, 일단 나가는 것들, 고정적으로 나가는 것들, 보험 정리하고 가계부 쓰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가계부 쓰기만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 이 해결책을 찾을 수가 있고요.
네.
그 가계부 중에서도 나가는 지출 중에 고정 지출이 어떤 것들인지를 파악하신다라면 충분히 줄일 수가 있으신데,
그랬죠. 이런 이자도 고정지출에 사실 하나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예, 맞습니다.
네.
그중에서 가장 우리가 좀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고정 지출 중에 하나가 바로 과도하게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 보험료는 없는지, 예, 그리고 나에게 맞지 않는 보험은 없는지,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찾으시고 점검하셔서 일부분들을 조정하셔서 해지환급금으로 대출금을 상환하는 방법, 이 방법들도 있겠고요.
네, 네, 네. 음.
어, 저는 조금 더 중요한 부분들, 좀 쉬운 부분들, 바로 숨은 내 돈 찾기 방법을 활용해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숨은, 숨은 내 돈 찾기. 집사람이 숨겨놓은 어딘가에 비상금을 이렇게 <laughs> 네. 어떻게 찾으면 되겠습니까?
아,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어, 몇 가지 알아두면 좋을 만한 사이트들이 좀 몇 가지 있는데, 예, 이 사이트에서는 우리가 쉽게 개인정보를 등록하시고 인증만 받으면 누구나 쉽게 활용하실 수 있는 사이트예요.
네. 음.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예, 먼저 어, 내보험 찾기와 휴먼 예금 찾기가 있습니다.
내 보험 찾기, 휴먼 보험 찾기, 휴먼 예금 찾기.
휴먼 예금 찾기. <laughs> 예, 찾아줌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죠.
네. 아, 네네.
예, 먼저 그 내보험 찾아줌은 우리가 그 보험을 가입을 했었는데 내가 보험금을 지급을 받아야 되는 사유가 발생했는데 보험금을 못 받았을 경우를 찾아내는 예, 그 방법. 그리고 어카운트 인포라고 있는데요. 이 어카운트 인포는 어, 휴먼 계좌 통합조회 서비스를 해볼 수 있는 어카운트 인포.
네. 음. 어카운트 인포. 네.
예, 이것도 예금이나 아니면 대출이라든가 못 받은 보험금이라든가 아니면 포인트 조회 이런 것들 아주 손쉽게 할 수 있는 어, 사이트, 바로 어카운트 인포라고 하는 사이트고요.
네.
저도 어카운트 인포를 통해 가지고 그 신용카드 포인트 있죠.
네.
예, 그걸 조회했더니 어, 한 사십만 원 정도? 예, 있더라고요.
사십만 원. 와.
저도 몰랐었어요.
네. 네.
그거를 현금으로 활용해서 이제 사용하게 됐었고, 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가입해 놓은 그 통장 세 개가 있더라고요.
네. 음.
근데 거기에도 약 한 오십만 원 정도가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아, 끝나고 나서 좀 저하고 둘이서.
아, 예. 그래서 예, 그 부분으로 또 저희가 이제 현금을 활용해서 저희가 또 필요한 데 써, 쓰긴 했는데, 그래서 많은 좀 시청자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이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그 숨은 예금이나 포인트나 아니면 잘못 가입된 보험료나 아니면 과도하게 나가고 있는 보험료들은 없는지를 꼼꼼히 체크해 보신다라면 현재 이 위험한 위기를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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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늘 굉장히 유용한 정보입니다. 어, 내 돈이 어디에 숨어 있는지 혹은 내가 모르고 있는 음, 잠자는 예금, 보험 등이 있는지를 찾아주는 사이트가 있다고 그러니까 오늘 정보 잘 메모하셨다가 어, 잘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저도 퇴근 후에 한번 찾아보도록 해야겠습니다.
예, 좋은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네.
<laughs> 네네. 그래서 어, 만약 숨어있는 돈들을 찾으셨다라면 이 돈들은 무계획적인 지출로 쓰지 마시고 현명하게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현명하게 우리 돈비 매니저님하고 즐거운 시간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아주 유용한 시간 가지고 있고요. 어, 우리 행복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인데 이 머니를 어떻게 잘 관리할 것인가, 그리고 변동금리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는가, 아주 유용한 소소경제 시간 갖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러분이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소소경제 게시판에 당면하고 있는 분들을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우리 돈비 매니저님께서 친절하게 <laughs> 상담해 주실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네.
Don't worry?
비해피 돈비 매니저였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것이 짧은 시간, 긴 여운, 그리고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는 소소공방 되는 것이 저희 꿈이고 바람입니다. 내일 이 시간에도 놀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Don't worry.
비해피. <laughs>
지난주 화요일 기자님 예상하신 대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아, 웬일이야? 어, 정말.
I'll never break your heart again. 'Cause I,
어, 어, 어,
Baby, I could never
어,
I would take you as you are.
어, 금리 인상. 어, 아유, 내려와. 으.